네, 안녕하세요. 2024년 3월 28일 오늘 목요일 아침입니다. 고난주간을 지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 가슴에 새기고 그렇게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오늘도 생명의 삶 본문 묵상하며 삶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33절부터 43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두 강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십자가라는 처형 방법을 여러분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십자가라는 형 자체가 상당히 지독한 고통과 죽음의 두려움을 주는 가장 치열한 그런 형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강력한 죽음을 마주하는 형벌이기 때문에 최악의 범죄자들 혹은 반역자들에게 어울리는 형이 십자가형이었다는 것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두 강도가 그곳에 달려 있는 것은 그들이 보통 범죄자는 아니라는 아주 지독하게 악한 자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자리에 절대로 계셔서는 안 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사이에 계셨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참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죄 없으신 그분이 세상 모든 죄를 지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서 그 자리에 달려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대속의 은혜라는 표현을 쓰죠. 우리의 구원이 거저 얻은 것이라고 말하는 거는 나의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도저히 내가 지불할 수 있는 능력이 1도 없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에 기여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만 구원받습니다 라는 표현이 바로 구원은 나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을 가볍게 대한다면 우리의 구원의 감격도 가볍게 변해버리지 않을까요? 오늘 예수님의 옆에서 죽음을 마주하면서 그 두려움 가운데 절망 가운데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을 마주한 감격으로 고백한 한 강도가 있습니다. 예수님께 나를 기억하소서 말했던 그 강도의 고백, 그것은 눈앞에서 마주한 절망 속의 소망을 외치는 그의 고백이 아니었을까요? 그 처절한 삶의 자리에서 구원의 은혜와 감격을 고백하였던 이 한 명의 강도처럼 오늘 우리 삶에 그 죄악으로부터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가득할 수 있음에 감사하며 소망을 향해 오늘도 하루 걸어갈 수 있는 그러한 하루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